자, 이천구 학년도 유월 평가원 십육 번. 아, 이건 아마 우리 예전에 퍼내자 같은 데서도 보신 분은 보셨을 거고 시중 교재에도 꽤나 많이 다루고 있는 문제입니다. 일단 공차가, 공차가 디원, 디투인 두 등차 수열 에이엔, 비엔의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에스엔, 티엔이라고 하자. 자, 등차 수열의 합 다 말씀드렸죠. 한 번만 더 정리. 등차 수열의 합은 반드시 n에 관한 몇 차식? 이 차식이라고 했어요. 이런 꼴이라고 했지. 상수항은 있다 없다? 없다라고 했어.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을 직접 정리를 해봤더니 저런 결론이 나온 거지. 특별히 왜냐고 뭐 특별 의구심을 가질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거 하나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 차항 계수의 두 배가 그대로 공차 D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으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상수항 없고 이 차항 계수의 두 배가 공차입니다. 이건 당연히 여러분들이 등차 등비 수열밖에 안 배우잖아. 일반항을 구하는 수열이. 이 두 개는 당연히 아셔야 돼. 자, 그럼 에스엔, 티엔 둘 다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이 차식인 거 확실해. 곱해서 사 차항이 나와야겠지. 나와야 될 텐데 이런 애들이 티엔이 될 수가 있을까? 에스엔이든 티엔이든 안 됩니다. 왜 안 되지? 상수항이 있잖아. 그죠? 상수항이 있으니까 아, 이런 꼴이란 얘기예요. n제곱을 제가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한번 써보고, 자, n제곱 얘랑 얘 곱하면 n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이렇게 해서 어떤 놈이 에스엔, 어떤 놈이 티엔이 돼야만 아, 상수항이 안 나오지. 그러니까 반드시 n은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요런 꼴이니까 n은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꼴로 돼야 될 것 같아. 근데 주의하실 점이 여기가 이고 여기 이분의 일이 들어가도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에스엔, 티엔이 딱 하나로 결정되진 않아요. 굉장히 많겠지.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보면 에이엔이 n이면 비엔은 사 엔 마이너스 사냐라고 했어요. 에이엔이 n이면 에스엔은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이분의 항의 개수 n개, 첫 번째 항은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니까 일, 마지막 항은 n이죠. 이게 에스엔이란 얘기지? 그럼 얘가 에스엔이면 티엔 자동으로 결정이네. 에스엔이랑 티엔을 곱해서 얘가 나오려면 이엔 엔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야 곱해서 이거 나올 거 아닌가? 음. 자, 그럼 티엔은 이엔 제곱 마이너스 n입니다. 여기서 바로 일반항 구하실 수 있죠. 어, 비엔은 이 차항 계수의 두 배가 공차니까 여기가 공차 자리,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면 영 나와야 되지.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기역은 맞고. 음. 자, 두 번째는 공차의 곱이 사냐라고 했어요. 공차의 곱. 공차의 곱이 사냐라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봐. 에스엔도 이런 꼴이고 어, 티엔도 이런 꼴이 될 거야. 상수항은 없다고. 그치? 근데 에스엔 곱하기 티엔을 했을 때 그럼 최고차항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에이씨엔 네 제곱이죠. 근데 에이씨가 얼마 나와야 되지? 문제에서 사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일 나와야 되지. 몇 가지 문제 없어. 되죠? 그러면 에스엔을 제가 이렇게 뒀다라는 얘기는 에이엔은 공차가 얼마? 이 에이. 티엔을 이렇게 뒀다라는 얘기는 비엔은 공차가 이 씨. 자, 그러니까 이게 디 원, 디 투가 될 텐데 둘이 곱한 건 항상 사 에이씨죠. 항상 사 에이씨인데 에이씨가 일이니까 디 원, 디 투는 사가 될 수밖에 없지, 무조건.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어, 될 것 같아. 자, 니은도 맞고. 디귿. 에이 일이 영이 아니면 에이엔은 n이냐라고 물어봤어요. 에이엔이 n이냐. 자, 에이 일이 영이 아니냐, 이게 뭔 소릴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애초에 주어진 식에 제가 양변에 일을 집어넣잖아. 얘는 영이죠. 일 집어넣으면 영이잖아. 그럼 둘이 곱해서 영이란 얘기는 이놈이나 이놈이랑 적어도 하나가 영이란 얘기지. 적어도 하나가. 여기까지 문제 없어. 적어도 하나가 영이란 얘기인데 에이 일이 영이 아니래. 에이 일은 첫 번째 항가, 첫 번째 항인데 얘는 첫 번째 항까지 합이랑 같지. 그럼 에스 일이 영이 아니다라는 얘기잖아. 에스 일이 영이 아니면 이 조건은 뭘까요? 티 일이 영이라는 조건입니다. 그죠? 여기까지의 조건은 즉 티 일이 영이라는 얘기예요. 맞아요? 티 일이 영이라는 얘기는 티 일이 영이라는 얘기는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나왔으면 얘가 엔 마이너스 일을 반드시 인수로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잖아? 여기서. 그리고 반드시 n은 무조건 인수로 가져야 된다라고 했지. 이거 다 n으로 묶어내지잖아. 그럼 이런 꼴이란 얘기죠. 앞에는 몰라. 그죠? 계수는 삼이 될 수도 있고 백이 될 수도 있고 모릅니다. 맞아요. 음. 자, 이제 그럼 얘를 직접 증명할 거냐? 아니, 반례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 이 조건은 티 일이 영이냐라는 얘기인데, 아, 영이다라는 얘기인데 티 일이 영이면 티엔은 이런 모양이고, 그럼 예를 들면 티엔이 뭐, 뭐라고 할까요? 음, 그냥 이거라고 합시다. 이거면 에스엔은 어떻게 돼야 되지? 이렇게 돼야 되지.
맞죠? 그럼 에스엔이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는 에이엔은 이엔이란 얘기지. 맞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티 일이 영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에이엔은 반드시 n을, n일 필요가 없는 예시를 제가 찾은 거잖아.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습니다. 다시 에이 일은 에스 일이랑 같은데 에스 일이 영이 아니란 얘기는 티 일이 영이 나와야 돼. 이거잖아. 티 일이 영이란 얘기는 티엔은 엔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럼 티엔이 엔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면 에이엔이 무조건 n이냐라고 묻는 거잖아. 하나라도 거짓이 되는 예시를 제가 찾아내면 이건 틀린 거지. 근데 얼마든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무거나 생각해 보시면 그냥 n이 아니라 이엔도 나올 수 있잖아. 그지? 어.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약간 <laughs> 옛날 문제죠? 네. 아, 이, 이 정도는 무조건 아셔야 됩니다. 등차 수열의 합은 n에 관한 이 차식이고 상수항 없고 이 차 항계수의 두 배가 공차다라는 거 눈으로 바로바로 읽어내실 수 있어야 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